고속도로가 나오고 난리여가지고 이모한테 전화했더니 안 받아가지고.
아, 고속도로 좀 못 잡아줘, 이거.
자, 오늘 세례받은 소감 한마디 하세요.
소감이요? <laughs> 아니, 제가 이렇게 세례까지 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이시고 모든 게 또 하나님의 영광이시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저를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거를 요즘 많이 깨닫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전번에 저기 목사님이 말씀하신 저 차에 그거를 발견한 것도 사랑님이 저기 예수님이 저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눈을 띄게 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제가 뭐지 이거를 세례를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항상 이렇게 번뇌하고 했었는데 그거를 계기로 많이 마음을 굳혔어요.
아멘. 아,
전번에도 한번 온다고 했다가 계속 마음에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아마 저기 하느님이 저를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실 걸로 믿고 주신 걸로 알고 이제는 좀 무서움에서 많이 많이 좀 많이 탈피를 했어요.
아멘.
그래서 어제도 한번 실험을 했는데 조금 덜 무섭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저희 거실에서 혼자 자면 문득문득 무서워서 못 잤는데 어제는 좀 많이 잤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아,
아,
무서움과 두려움을 많이 이겨내고 있는 것 같아서 하느님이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는구나 해서 세례를 받아야 되겠다. 그러면 더 사랑할 것 같아서 <laughs> 주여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 할렐루야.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우리 여명 사모님 전도해서 이렇게 세례까지 받게 하셨는데 한 말씀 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러게 이런 날이 이렇게 빨리 올지 몰랐어요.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아, 진짜.
<laughs>
오늘 최고의 날입니다.